아, 드디어 구미보에 왔습니다. 아, 근데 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데 일단 지금 저편에는 수심이 지금 많이 얕고요. 그나마 요 골짜리에는 그나마 수심이 돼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적방을 필 생각입니다. 늦게 들어왔으니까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어둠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부들밭에서 아, 거기 나와줘야 될 건데.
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오늘 또 일 마치고 여기 좀 멀리 왔습니다. 여기는 구미보입니다. 구미보. 지금 시즌이 될 시기가 돼가지고 또 이리 왔는데 지금 물이 <laughs> 별로 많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본강 쪽에 안쪽 홈통 쪽으로 낚싯대를 세우려 하다가 이쪽, 이쪽 수로 쪽에 수심이 조금 더 나아서 일단은 이쪽으로 자리를 했고요. 어, 낚싯대는 총 열네 대, 길게는 삼 대, 짧게는 십칠 대 해가지고 넣어놨습니다. 아, 오늘 미끼는 오늘도 껌딱지 어분글루텐 옥수수 단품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지금 단품을 계속 사용하는 이유는 껌딱지 단품도 고기가 정말 잘 먹기 때문에 요걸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계속 단품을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평균 수심은 지금 칠십에서 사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일단 바닥은 지저분하지 않아서 괜찮은데 현재 요 수심대에 부들이 있어 가지고 그 부들 쪽으로 해서 붕어가 산란을 하러 들어온다면은 또 제 미끼를 먹어줄 또 확률이 있기 때문에 넣어놨고요. 아, 일단 조건은 썩 좋지 않습니다. 지금 어, 낙단보에서 숨을 좀 열어가지고 수위를 좀 올려주면 좋겠는데 아직 낙단보에서 물을 내린다는 지금 얘기 방송을 하지 않고 있어요. 낙단보에서 물을 좀 내려주면은 수위가 오르면서 고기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오늘 밤에 어두워졌으니까 수심이 얕아도 저한테 입질 올 확률이 생길 거라 생각하고, 아 진짜 어, 최근 들어 지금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조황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고기가 나오다가 바로 끊기는 그런 상황을 자꾸 보여가지고 아, 지금 계속 사자를 지금 잡지 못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서 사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무언가가 끊임없이 제 찌를 가지고 놉니다. 저거 끄떡끄떡 합니다. 지금 끄떡끄떡. 찌를 가지고 와, 끌고 왔다가 잠가놓고 뭔가가 끊임없이 찌를 지금 가지고 놀고 있어요. 일단 잡고기가 들어와 있는데, 아, 일단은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진짜. 아, 잡고기 입질만 있고, 아, 붕어가 입질을 하지 않네요. 큰일 났네. 아, 지금 새벽 네 시 삼십오 분인데, 아, 진짜 이때 안 나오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분위기는 완전히 사자각입니다. 사자각. 근데 얼굴 안 보여줍니다. 내한테 잡히면 보내줄 낀데 참 붕어가 잘 모릅니다. 그런 거.
또 하룻밤 낚시를 해봤습니다.
아하, 밤새 잡고기의 입질만 있다가 정말 괜찮은 붕어의 입질은 만나지 못했네요. 아, 이 좋은 부들밭에서 한 마리 나올 거라 생각하고 <laughs> 또 기대를 해봤었는데 좀 안 나와주니까 조금 그렇습니다. 대물 낚시가 정말 도 아니면 뭐기 때문에 또 안 나오는 거는 다 기본을 깔고 <laughs> 낚시를 하, 하지만 올해 전체적으로 어, 제목 저뿐만 아닌 모든 대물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지금 재미를 못 보고 있습니다. 뭔가 조건이 안 맞아 가지고 올해는 지금 붕어가 나오다가도 계속 이어져야 되는데 잠깐 딱 나오고는 바로 딱 끊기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어 가지고 아, 맞추기가 정말 <laughs> 쉽지 않네요. 그래도 또 이렇게 좋은 풍경에서 또 찌를 담가와서 또 하룻밤 보면서 또 낚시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또 만족하고요. 그만 마쳐야 되겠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 또 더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내가 없었던 것처럼 쓰레기는 고향 앞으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